자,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저 상노도대 옆에 비석여 예, 낚시하러 왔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사용할 어, 크릴은 저 넉장 많은 미끼 사용할 거고, 그리고 저 황금 비율에서는 집어제, 건식 집어제 넉장입니다. 그래서 밑밥을 한번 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거제긴꼬랑지입니다. 아, 오늘은 저 욕지도 상노도대 그 비석여 포인트에 내렸습니다. 어, 요거 수심은 저 한 칠에서 구 미터, 좀 멀리 던지도 한 구 미터, 십 미터 밖에 안 된답니다. 그래서 저 앞에 저쪽 섬은 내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저쪽 섬을 보면서 물이 이리 흘러갈 때 입질이 좀 잘 자주 들어온다고 하니까 거기 맞춰서 그 밑밥 동조하고 채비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기 또 우리 저 선장님 말씀대로 여기 오면은 뭐 고기가 대자가 물리니까 저 씨알이 크다 합니다. 그래서 낚싯대는 제가 자주 쓰던 그 일 점 이오 대 릴은 이천오백 번, 원줄 이 점 오 호, 목줄 이 호, 그 긴 꼬리 뱅에던 바늘 오 호로 사용해서 그 전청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고기가 있으면은 많이 물어주겠지만은 없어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한번 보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
그 약에서 우리 바다 저 저 고프로 있잖아. 앞으로 딱 하잖아.
어.
앞으로 그거만 지킨데
요,
아니 커질 때 그거 시간.
요 앞에 오네.
예.
아, 저 태양이 올라오네, 이제. 바로 딱 정면이네, 씨.
아, 이거 다 됐어. 이거.
아, 요것은 저 조류가 요리 뻗어가기 때문에 천천히 발 앞을 한 칠, 팔 미터 앞에 캐스팅을 해가지고 천천히 조류를 태워서 이리 흘려보내면 됩니다. 아마 한 십오 미터 정도에서 한번 입, 들어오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밑밥도 멀리 장타를 칠 필요는 없고 한 오 미터 앞에 전후로 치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새치 한 마리 올라왔는데 요 고기한테 쏘이면은 억수로 아픕니다. 그래서 요 바늘 제거할 때도 그 손 갖고 잡지 말고 그 집게를 가지고 이용해서 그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낚시 그만하고 집에 가야 됩니다. 자, 이곳 진행은 저기서 밀어붙이는 그 본류대하고 여기서 밀어붙이는 본류대하고 지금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. 그 조류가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, 그래서 지금 오늘 물 가는 게 별실이 마음에 안 듭니다. 한쪽으로 쭉 꾸준히 가야 되는데 나중에 초도물, 중들물, 중날물 때부터 중들물 때까지 물이 좀 죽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저 조류가 지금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고 물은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중날물 지나서 초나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잘하면은 고기가 한 대상어 얼굴 볼 수 있을 정도로 조류가 약해졌습니다. 한번 최선을 다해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아침에는 바로 조류가 억수로 빨라서 저 낚시가 거의 불감당됐는데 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중날물 지나면서 지금 물이 많이 죽고 있습니다. 이게 그 고기가 되려면은 물이 더 죽고 바람도 조금만 잦아들면은 대상어 얼굴을 오늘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계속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십니다. 그냥.
오, 만신이 휘젓고 댕기니까 파인가배. 왔다. 자, 한 마리 하십니다. 많이 차네. 와, 와, 와. 자, 잠시만요. 감사합니다. 아. 와, 저, 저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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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 오니까 바로 빨아빈다.
자, 거제긴꼬랑지 한 마리 개척은 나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자, 사십, 사십오에서 사십칠, 팔 되겠습니다. 자, 감시 때깔 죽입니다.
어, 가운데 보면은 그 앞으로
아, 지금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자, 오늘 낚시를 여기서 종료를 하고 청소 깔끔하게 해놔 놓고 철수 준비하겠습니다. 다음에 좋은 자리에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다른 장소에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